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39절의 핵심은 평화가 아닌 검이라는 도발적 선언 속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져오신 검은 세상과의 갈등을 뜻하지만 그 갈등의 본질은 미움이 아니라 하나님 우선주의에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인간관계나 세상 가치보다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우위에 두는 절대적 선택입니다. 아비나 어미보다 나를 더 사랑하라는 말씀은 가정의 질서를 부정하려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중심에 오직 그리스도만 두라는 요구입니다. 그러나 오늘 많은 교회는 이 말씀을 교회 충성의 논리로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예수를 사랑한다는 고백을 헌금, 봉사, 교회 건축에 한정시키는 것은 복음을 제도 속에 가두는 왜곡입니다. 본문은 교회를 위한 헌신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제자의 실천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가장 사랑하는 자는 교회 안에서 칭찬받는 신자가 아니라 세상 속에서 복음의 진리를 위해 고난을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소자에게 물 한 그릇을 주는 일은 교회 내부 봉사가 아니라 세상 속 약자에게 흘러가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참 제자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최고의 목적으로 삼는 존재 방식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세상 사랑을 이끌어야 하며 그 사랑은 희생과 순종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오늘 신앙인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복음의 검을 들고 진리로 분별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를 가장 사랑하는 길이며 복음이 이 시대에 요구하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아멘.